안녕하세요. SPI 상업용 부동산 TV 뉴욕아재 김필립입니다. 저희가 지난 9에피소드에 걸쳐서요, 세계의 기업이 하고 있는 경험과 시간을 팔고 있는 공간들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가 아모레를 갔고요. 두 번째는 무신사를 갔고, 세 번째는 쿠캣의 공간 비즈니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가 타이틀을 경험과 시간을 파는 브랜드라고 정했는데 왜 경험과 시간을 팔까요? 일반적으로 경험하는 공간이라고 하면 재미를 추구하거나 수익과는 아무 상관없이 사람들한테 체험 또는 시식, 공짜로 뭘 나눠주는 이런 것만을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모든 기업들은 어떤 행위를 할 때는요, 다 돈을 벌려고 합니다. 이익을 추구하지 않는 기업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런 기업들은 왜 경험과 시간을 팔았을까요? 소비자와 고객을 상대로 무언가를 전달하려고 하는데 그 전달하는 행위들이 결국에는 커뮤니케이션입니다. 그런 커뮤니케이션은 결국 기업이 생존하기 위해서 경험과 시간을 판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세 개의 브랜드에 대해서 각각의 브랜드를 방문하고 그 공간을 읽어봤을 때마다 제가 각 비즈니스가 가진 특징이나 장점, 단점에 대해서는 요약을 했었는데, 사실은 제가 더 알려드리고 싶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모레와 무신사, 쿠캣이 하고 있는 비즈니스를 서로 비교하는 관점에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어떤 회사를 평가할 때는 이전에 쿠캣 버전에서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IDD 방법론으로 회사를 구별합니다. I는 영어로 identify고 어떤 시장을 창출해내서 보이지 않는 부분들을 규정하고 인식되도록 만들어주는 사람입니다. 중고품 시장이 잘 활성화가 안 됐었는데 중고품 거래로 앱을 만들어서 커뮤니티를 구성하는 것도 이쪽에 해당됩니다. D는 discovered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서비스나 상품이 발견되도록 만들어주는 건데 보통은 검색 기반의 회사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또 다른 마지막 D는 delivered에 해당됩니다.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가 고객의 집 앞, 고객의 식탁, 고객의 입과 고객의 몸에 배달되는 것들을 다 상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IDD 방법론으로 저희가 봤던 아모레, 무신사, 그리고 쿠캣을 보면요. 아모레의 경우에는 어디서 시작을 했을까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 아모레는요, 숫자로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상품의 종류가 많습니다. 상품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예전에는 방문 판매 사원, 지금은 컨설턴트라 부르는 분들이 소비자한테 그걸 골라줬습니다. 흔히 부르는 큐레이션 행위를 해줬는데요. 집에 가서 신제품을 소개시켜주고 화장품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해줬던 행동들이 소비자들로 하여금 적합한 제품을 찾아서 내 몸에 맞는 제품을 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discovered에 해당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아모레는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해서 많이 변하고 있는 겁니다.
예전에는 방문 판매 사원들이 전달해주는 부분들을 취합해서 마케팅 담당자가 전국적인 평균 통계를 내고 이걸 또 연구소나 제조법인들한테 내려보냈는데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느리지 않습니까? 두 번째는 전달하는 사람들의 어떤 간접적인 영향들이 미치게 됩니다. 결국 고객을 직접 상대하고 제품을 원래 개발 의도에 맞도록 직접 전달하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아모레는 실제 delivered 되는 직접 운영하는 온라인몰과 직접 운영하는 오프라인 장소를 가지고 경험과 시간을 커뮤니케이션의 하나로 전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앞으로 아모레는 오프라인만 계속 확대를 할까요? K-뷰티 산업은요, 아모레가 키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모레가 자기가 직접 생산하던 시설을 위탁관리해서 제조를 전문으로 하는 코스맥스 같은 회사랑 파트너를 해서 만들다 보니까 아모레가 하고자 하는 부분은 브랜드와 제품 그리고 소비자의 경험에 집중을 하고 양질의 제품을 기획해서 연구하고 생산하는 부분들은 이원화돼서 코스맥스 같은 기업이 연매출 2조의 거대한 우리나라의 K-뷰티를 상징하는 창의력이 있는 제조 전문 연구개발 기업으로 거듭난 겁니다. K-뷰티 산업의 하부 산업이 아모레가 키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런 의미에서는 아모레는 K-뷰티 생태계를 만들고 이끌어가고 그 부분에 표준화되고 리더가 되고자 한다고 생각합니다. 무신사는요, 가장 회원 가입률이 높은 온라인 커머스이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1500개 이상의 브랜드가 입점해 있는 엄청나게 많은 상품의 종류가 있는 온라인몰입니다. 무신사 같은 경우에는 검색의 툴보다는 최대한 많은 것들을 회전시켜서 보여줍니다. 상품을 세련되게 정리하고 포장하기보다는 더 많은 제품을 보여주기 위해서 굉장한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무신사가 왜 그러면 오프라인을 내고 또 스튜디오도 내고 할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무신사는 온라인 전문 기업이다 보니까 회원들이 원하는 부분들에 대한 커뮤니케이션을 직접 하면서 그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가를 파악하기가 조금 불편하고 늦을 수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을 강화하는 기능도 있고, 두 번째는 무신사는 예전부터 커뮤니티 기반의 회사입니다. 커뮤니티 기반인데 그 첫 번째 커뮤니티에 가입했던 사람들이 이미 중장년층이 돼서 아이가 있는 아빠, 엄마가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 커뮤니티라는 것이 결속력이고 공통의 관심사였지만 지금은 시대가 변하고 그들이 원하는 관심사가 조금 변한, 어찌 보면 나이에 따라서 이동한 커뮤니티를 지원해 주다 보니까 그들의 새로운 놀이터를 만들어주는 방법으로 오프라인들을 확장하고 있는 겁니다. 쿠캣의 경우에는 특이합니다. 뭔가를 먹는 거에 대한 관심사로 시작하는 큰 커뮤니티였습니다. 그러다가 커뮤니티를 상대로 한 상점을 냈고, 상점을 낸 것들을 또 확대를 해서 오프라인에서 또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그 다음에 경험을 하고 나면 어디로 갈까요? 다시 커뮤니티로 가서 다시 또 상점으로 가는 선순환 구조를 잘 만들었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같이 기술이 발달되고 여러 가지 도구들이 발달됐을 때 그걸 학습한 사람의 후발주자가 할 수 있는 가장 모범적인 경우를 보여주고 있는 게 쿠캣이 아닐까 합니다. 돈을 써서 마케팅으로 회원가입을 시키고 회원들로 하여금 자꾸 활동을 하게 또 돈으로 프로모션을 시키는 게 아니라 먼저 회원을 모으고 회원이 원하는 것들을 상품과 제품으로 내놓고 그것들을 만족하는 회원들이 다시 또 컨텐츠로 돌아와서 결국 커뮤니티를 다시 또 강화시키는 쿠캣 같은 것들이 어찌 보면 지금 2020년대에 우리가 시사점으로 받아들이고 커나갈 수 있는 하나의 방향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지금부터는 다이어그램을 하나를 띄워놓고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반적으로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기업은요, 처음에 자기의 시장을 만들고 소비자가 생기면 성장을 하고 자기의 시장 영역을 확대해 나갑니다. 그런 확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핵심 자원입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까? 그럼 코로나로 인해서 사실 어려운 게 아니라 코로나가 와도 견뎌낼 수 있고 경쟁할 수 있는 자기만의 무기, 내가 없으면 안 되는 거, 절대적 이유, 이런 것들에 대한 핵심 역량 및 자원이 없기 때문에 어찌 보면 코로나나 우리가 예전에 겪었던 IMF나 금융위기가 왔을 때 어려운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처음 에피소드에서 저도 금융위기에서 배운 것들이 그런 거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가 살펴본 세 가지 브랜드들이 가지고 있는 핵심 역량은 무엇일까요? 그 핵심 역량을 알기 위해서는 자기를 객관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모레 같은 기업들도요, 되게 똑똑하고 여러 인재들이 많은 회사지만 자기들이 추구하는 브랜드의 하나의 모습과 가치가 어쩌면 소비자가 인식하는 아모레의 모습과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아모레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뷰티를 상징하고 싶어 합니다. 반면에 소비자들은 아모레를 어떻게 볼까요? 아모레는요, 믿을 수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대학교 때 썼던 아이오페 남성용 화장품은 아직도 나옵니다. 그 얘기는 결과론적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믿어주고 지속적으로 써줬던 브랜드란 얘기고, 그거에 대한 것들을 다른 사람들도 믿고 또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아모레가 가지고 있는 신뢰, 그리고 브랜드, 그리고 고품질의 화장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들은 결국 어디서 왔을까요? 제가 코스맥스라는 아모레의 파트너사랑 일을 많이 했는데요. 코스맥스는 아모레의 고객들한테 샘플을 제안할 때 하루에 7개 이상의 샘플을 만든다고 합니다. 수많은 신제품을 만들고 100개의 제품을 만들어서 그 중에 한 개가 골라지고 또 다른 100개를 만들어서 또 한 개가 골라지고를 계속 반복하는 사이클로 수많은 제품을 소비자의 테스트를 통해서 그 중에서 지속적으로 사랑받는 제품들을 골라내는, 결국 엄청나게 많은 숫자의 제품과 R&D 능력이라는 것들이 저는 핵심 자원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만큼 핵심 역량을 잘 이해를 해서 자기의 가장 성과가 좋은 쪽으로 발전시키고 있는 오래된 장수하는 기업 중에 하나가 아모레가 아닐까요? 무신사 같은 경우에는요, 소비자들은 놀이터라고 생각하는데 무신사는 커뮤니티라 생각합니다. 좀 더 진지함의 종류가 좀 다르지만 무신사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들어와서 봅니다. 그 굉장히 중요한 측면 같습니다. 일단 앱을 켜고 무신사의 화면을 이렇게 넘기다가 내가 원하는 것들을 잡지 보듯이 보는 게 무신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무신사는 무엇이 또 자기의 핵심 역량일까요? 제 입장에서 볼 때는 무신사의 어떤 특정 제품에 대한 선호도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주력이라기보다는 스스로 살아남고 스스로 지구하는 수많은 제품들의 경쟁 커뮤니티가 결국에는 무신사의 핵심 역량이 아닐까. 무신사를 아는 업역에 계신 분들은 무신사의 물류 및 유통 단가를 따라갈 수 없다고 합니다. 1500개의 브랜드가 경쟁을 하지만 무신사의 플랫폼에 있으면 소비자들이 가장 가성비 있는 가격에 살 수 있도록 유통구조를 만들고, 대신 무신사가 골라서 밀고 프리미엄 광고를 올리고 내리고 하는 인위적 조정보다는 소비자의 선택에 의해서 브랜드가 선택되고 사랑받는 쪽으로 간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1500개로 시작한 건 아니지만 늘어나가면서 이들이 그 브랜드력에다가 강화를 한 것들은 물류 그리고 영세한 브랜드들이 할 수 없는 모든 것들을 shared 서비스로 만들어서 전체가 하나의 플랫폼으로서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든 그 인프라 구조가 지금은 가장 큰 성공이 아닌가 합니다. 그거를 단시간에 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돈과 시간이 많이 들겠죠. 그래서 그게 진입장벽이라고 생각하고요. 쿠캣은 어떨까요? 쿠캣은 이문주 대표가 그랬습니다. 식품회사가 되고 싶다고. 그러면 제가 아는 사촌동생한테 물어봤습니다. 쿠캣은 어떤 회사야? 재밌는 먹는 걸 파는 회사라고 그럽니다. 식품회사라고 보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컨텐츠에 기반해서 소비를 촉발하는 그런 식품회사로 다가가는 기업처럼 소비자는 인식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쿠캣이 가진 자체의 핵심 역량은요, 대표님이 말씀 주셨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본인들이 하고 있는 컨텐츠 기획 및 제품 유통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어떤 공장의 설비가 아니라 어떠한 때에 어떠한 시류가 와도 이들은 컨텐츠를 생산해내고 소비자가 좋아하는 부분을 파고들어서 제품화할 수 있는 기획 능력과 생산 관리 시스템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직은 초기 단계지만 지금의 100개 정도의 제품이 조금 지나면 300개가 될 거고요. 조금 더 지나면 여느 식품회사 못지않게 굉장히 큰 포트폴리오 체계와 관리 조직을 갖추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쿠캣은요, 보통은 일반적으로 컨텐츠를 내놓으면 컨텐츠를 보고 들어왔다가 고객이 망설입니다. 살까 말까? 아, 이거 말고도 다른 것도 맛있는 게 있을 것 같은데, 광고를 클릭하고 들어와서 구매되는 데까지의 전환율이 있는데요. 쿠캣은 실제로 컨텐츠를 보고 전환을 하는 데까지 굉장히 높은 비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흑자를 낼 수 있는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그래서 앞서서 살펴본 것들이요, 세 개의 브랜드가 과연 이들은 무엇을 하는 비즈니스고 왜 그런 브랜드와 경험, 커뮤니케이션과 소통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집중하고 집착할까를 제가 간략하게 알려드렸는데요. 이들은 과연 성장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성장할 수 있을까요? 저도 사실 답은 없지만 최근에 제가 가장 모범답안처럼 해석해드리는 것들이 아마존의 모델입니다. 아마존이 되게 거대하고 없는 게 없는 상점 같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들도 한 개의 제품, 한 명의 소비자로부터 시작한 거 아닐까요? 그럼 한 개의 제품과 한 명의 소비자가 어떻게 지금처럼 몇백만, 몇천 개의 제품과 몇 억의 인구들이 사용하는 기업으로 성장을 했을까요? 아마존의 성장 바퀴라고 하는 유명한 삽화가 있습니다. 성장 바퀴는 간단히 요약하면 그렇습니다. 처음에 고객이 제품을 접하게 되고 고객이 구매를 한 다음에 그걸 써보고 났더니 만족해서 다른 제품을 또 접하고 다시 또 구매하고 경험하고 다시 또 다른 제품을 하는 완벽한 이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것들이 일입니다. 그럼 고객이 제일 먼저 접해보고 만족스러우면 후기를 남기고 추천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럼 다른 고객들도 또 유입이 되고, 그럼 한 명의 고객이 두 명으로 성장하면 그 바퀴가 이렇게 커지게 됩니다. 그럼 바퀴가 커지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내가 한 개를 납품하던 업체가 아마존을 냈더니 처음에는 한 개씩 팔리더니 그 다음부터는 10개씩 팔리는 겁니다. 그럼 제가 단가를 협상할 수 있는 협상력이 생기겠죠. 협상력이 생긴 것들을 내가 이익으로 취하지 않고 할인을 해서 고객한테 더 싼 가격에, 그랬더니 더 저렴하네? 그럼 또 추천을 합니다. 결국 고객의 선순환이 만들어서 커뮤니티가 커지면 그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해서 커진 협상력을 가격을 할인되다 쓰고 있는 것들이 아마존입니다. 그래서 그게 결국엔 또 다른 고객을 불러들이고 키우게 되는 선순환 바퀴 구조를 만든다고 그래서 아마존의 성장 바퀴라는 모델로 유명합니다. 이것을 제프 베조스 창업자가 투자자한테 설명하는 자리에서 냅킨에다 그린 걸로 유명합니다. 그만큼 사실은 성장의 모델이라는 것은 복잡한 게 아닙니다. 고객이 만족해서 계속 구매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비즈니스로 연결시킬까, 그걸 내가 어떻게 협상력을 발휘하는 나만의 핵심 자원으로 만들까라는 부분을 궁리하면 되는데요. 아마존은 그걸 어떻게 했을까요? 협상력을요, 브랜드에 쏟아서 더 고부가가치 있는 상품을 만들어냈고, 고부가가치 있는 설화수 같은 제품들이 프리미엄 시장에서 통해서 더 많은 매출을 일으키고, 그게 또 다시 또 연구개발을 해서 또 부가가치 있는 제품들을 만들 수 있는 실제 하나의 총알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무신사는요, 처음에 한 개의 상점으로 시작하다가 두 개, 세 개, 1500까지 가게 되면서 나오는 협상력을 결국 또 물류와 인프라스트럭처에다가 더 투자를 함으로 인해서 거기 입점하는 사람들이 내가 자사몰을 운영하는 것보다 무신사와 거래하는 가격 구조와 혜택이 더 높은 구조를 만들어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신사는 물류 및 인프라스트럭처에 더 투자를 해서 자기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쿠캣은요, 쿠캣은 엄청난 회원이 많이 왔는데 이런 부분들이 아직은 성장의 초기에 있기 때문에 어떤 쪽으로 선순환 구조를 만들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많은 컨텐츠가 불러 모은 커뮤니티가 핵심 아니었습니까? 그럼 결국 많은 컨텐츠를 더 재밌고 사람들이 사랑받는 컨텐츠를 만드는 게 핵심인데, 컨텐츠를 만든다는 거는 한 사람이 쥐어짜내고 생산성을 나눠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찌 보면 기획력과 창의력과 상상력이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계속 끊임없는 좋은 컨텐츠를 생산할 수 있는 즐거운 환경, 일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핵심이 아닐까. 아직은 성장의 휠이 완성되지 않았지만 결국 임은주 대표님이 얘기한 대로 인재가 즐겁고 식품회사지만 믿을 수 있고 그 소비자가 결국엔 사랑받고 그래서 다시 인재들도 좋은 직장이라고 생각해서 다시 오고 또 다시 즐겁게 컨텐츠를 만들고 소비자가 또 사랑받고 이런 선순환 구조로 가는 결국 인재 중심의 자원이 핵심 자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경험과 시간을 파는 브랜드라고 제목을 만들었을 때요, 사실은 염두에 두었던 단어가 있었습니다. 경험과 시간은 보통은 내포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소비자가 나한테 돈을 지불을 하면 저는 반대로 재화의 용역으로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들이 일반적인 경제입니다. 그렇게 제공하던 부분들을 저 돈 안 받을게요, 그냥 여기서 제품을 써보세요 하고 경험과 시간을 제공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그 경험과 시간은 원래 자기가 하던 거에서 하는 게 아닙니다. 오프라인을 하던 기업이 온라인을 한다던가, 온라인을 하던 기업이 오프라인을 제공한다던가, 안 했던 부분에 대해서 영업평가 모델이 아닌 경험에 기반한 평가 지수를 가지는 것들이 지금 브랜드들이 추구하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왜 그러면 경험을 따질까요? 예전에는요, 거기 입점을 하면 기본적으로 그 유통업체가 제공해주던 어떤 트래픽이라고 하는 유동인구에서 오는 매출을 기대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저도 온라인과 오프라인 나눠서 소비를 하고 라이프스타일이 너무 바뀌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일 많이 바뀐 것들은 어떻게 보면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들은 내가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제품을 파는 방법론이 처음에 제품을 팔기 위해서 유통업체한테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사람을 불러 모아야 되나? 사람을 불러 모으려면 어떤 콘텐츠로 해야 되지? 이런 부분에 대한 자성과 자각을 하면서부터 온라인 하면서 오프라인, 판매를 하면서 비판매, 그리고 실제로는 내 영역인데 다른 영역과 협업하는 크로스 채널, 옴니 채널들이 지금 많이 뜨고 있는 겁니다. 결국엔 앞서 말씀드린 핵심 경쟁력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자원을 가지고 사람들을 최대한 많이 만날 수 있는 다양한 채널을 구축하는 건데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불편함 없고 어디를 가서 선택하든 똑같은 브랜드 체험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것들이 지금의 트렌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의 경쟁력은 무엇인가요? 회사원을 하시는 분도 있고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기가 가진 경쟁력은 결국 내가 가진 핵심 자원인데, 나 없으면 안 되는 점, 결국 나밖에 못하는 거, 내가 꼭 해야만 그 부가가치가 생기는 부분, 이런 것들이 아닐까요? 우리가 코로나를 통해서 깨달은 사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코로나는 그 나라에 가졌던 취약점들이 많이 발견됐습니다. 의료체계가 안 좋거나 어디는 이민자에 대한 복지가 안 좋거나 여러 가지 약점들이 발견됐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유독 강점이 발견됐습니다. 강점은 우리나라 의료가 이렇게 좋았어? 정말 의료진의 수준, 행정의 수준이 좋았어? 라는 반응들이 많았는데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요, 위기가 닥치고 나면 자기 약점과 강점이 드러납니다. 그게 핵심 경쟁력을 발견하는 기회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강점을 발견하셨나요? 내가 글을 잘 쓴다면 글이 경쟁력이고, 나는 사람을 잘 모은다면 사람을 모으는 게 경쟁력입니다. 여러 브랜드들을 공부 삼아 보지만, 내가 만약에 쿠캣을 한다면, 내가 만약에 동대문에서 옷을 유통한다면, 내가 만약에 작은 화장품을 만들어 본다면 꼭 이런 회사들과 같은 부분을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나의 경쟁력부터 시작해야 되고요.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부분, 내가 당장 가지고 있는 부분부터 시작하는 게 모든 비즈니스에서 가장 좋은 방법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전까지 세 개의 브랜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주로 공간을 위주로 살펴봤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들이 어떻게 공간을 활용해서 비즈니스를 하는가, 또 확대해 나가는가, 성장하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나름대로 저의 생각과 또 공간에서 느낀 점들을 공유해서 알아봤습니다. 현재까지 온라인 컨텐츠로 저희 유튜브로 시청을 하셨지만 아직도 아모레의 성수, 그리고 홍대에 있는 무신사 테라스, 코엑스에 있는 쿠캣 마켓을 안 가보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것 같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SPI 상업용 부동산 TV 뉴욕아재 꼭 구독해 주시고 팔로우 해주세요. 감사합니다.